그리고 이 호선 문현역이 오히려 더 범일역보다는 가까워서 더블 역세권이라고 충분히 할 수 있죠. 제일 메리트 있는 거는 백이 동에 칠십칠 타입, 저희가 확인해 봤을 때 거의 중층까지 남아 있었거든요.
주변으로 재개발이 굉장히 활발해 보이는데 여기 앞에도 범일 삼 다시 일 재개발 정비 사업이.
네. 어, 예정되어 있, 이 기운이 다 어디로 갑니까? <laughs> 이쪽으로.
혜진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부동산 캐디입니다. 네.
오늘 지금 뒤에 보니까 표시가 아파트 마크네요.
그렇죠. 모든 분들이 잘 아는 이편한 세상 대림.
어, 그러면 오늘은 어떤 모델하우스인가요?
아, 오늘 여기 범일 이편한, 사람들은 뭐 생소할 수도 있어요. 따로 광고도 많이 하진 않았고, 뭐 대광하고 분양할 때쯤에 분양했던 곳인데 지금 모델하우스거든요.
여기 이편한세상 유월 달에 분양을 했던데 진짜 쥐도새도 모르게 분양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분양 결과가 좋지는 않았어요. 지금 이제 동호수 선착순 앞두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와봤습니다.
저희 며칠 전에 센텀파크 에스케이뷰도 다녀왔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모델하우스 보는 거는 좀 공부가 확실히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오셔서 직접 모형도를 보는 게 제일 좋죠. 주위 편의시설이나 부산에서 유명한 동촌도 있고, 뭐 더블 역세권입니다. 문현역 또 하나 어딘지 아십니까?
문현역하고 범일역?
범일역.
그럼 더블 역세권이라는 말은 사실 초역세권이라는 말은 아니네요.
아, 초역세권은 빼죠. 사실 <laughs> 여기도 뭐 그렇게 초역세권 아닌데 십 분 이상도 아니고 한 오 분 정도면 갑니다. 그리고 이 호선 문현역이 오히려 더 범일역보다는 가까워서 더블 역세권이라고 충분히 할 수 있죠.
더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다.
네.
저는 이 호선이랑 가까운 거는 확실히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오늘 이 모형도 보면서 설명 한번 해봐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어, 지금 여기 범일 이편한은 팔사 타입은 거의 조합원분들이 다 가져갔어요. 지금 남아있는 게 저층만 남아있고, 제일 메리트 있는 거는 백이 동에 칠십칠 타입.
백이 동의 칠십칠 타입.
음, 가쪽 라인인데 저희가 확인해 봤을 때 거의 중층까지 남아 있었거든요. 앞에 막힘도 없고 동천 앞에 있고 해서 제일 저는 여기가 로얄이라고 생각합니다.
백이 동하고 백일 동이 가장 로얄동이다?
음, 백일 동이나 백이 동, 강남콩님도 보시면은 막힘이 없잖아요.
그렇네요.
어, 없는데 팔사는 이제 조합원분들이 다 가져가셨다. 거의.
그 지금 범일동 같은 경우에는 주변으로 재개발이 굉장히 활발해 보이는데 여기 앞에도 범일 삼 다시 일 재개발 정비 사업이.
네. 어, 예정되어 있고, 여기 이쪽에도 지금 백사 동 대각선 방향으로도 남서쪽 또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명당이라고 할 수 있는 뭡니까? 인생역전,
인생 역전? 잘 모르겠는데요.
로또.
아, 로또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대한민국에서 일 등이 제일 많이 당첨된 곳 여기 있어요. 여기.
저희 남편이랑 시아버님이 버스 타고 범일동에 로또 막 하러 가거든요.
네. 음, 일부러. 응, 오죠. 옵니다. 새벽부터 줄 서 계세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 기운이 다 어디로 갑니까? <laughs> 이쪽으로 다.
그럼 로또의 기운이 가장 가까운.
백사 동. 그거는 그냥 우스갯소리고, 일단은 대한민국 일 등은 맞아요. 일 등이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 회 조금 안 되게 당첨된 곳이기 때문에 터가 좋은 거 맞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범일동, 이쪽으로 쭉 가시면 범일역이고 자유시장 있고,
이 주변에 또 뭐 있더라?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 아닙니다. 커넥트 현대. 새로 <laughs> 리모델링 됐기 때문에 범일역 앞쪽에 현대백화점이 커넥트 현대로 바뀌어서 지금 인기도 많고 엠지분들이 많이 찾는다 합니다.
네. 더 현대처럼 부산에도 그렇게 리모델링을 한다는 말인 거네요.
아, 그렇죠. 네네네. 어, 지금 완성이 돼 있고 많이 이용들 하고 계시죠. 범일역 바로 앞에 현대백화점이 있으니까 십 분 안에 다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저는 지금 범일 이편한 세상의 가장 큰 장점은 여기 북항 재개발하고 주변에 지금 가장 핫한 단지 블랑 서밋이 또 하나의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 네. 음. 아, 그렇죠. 엮으면은 지금 뭐 블랑서밋 자리랑 북항, 그리고 여기 문현 우암 쪽이 아마 천지개벽할 겁니다. 그리고 디아이엘하고 다 들어오면은 어떻게 될지 뭐 상상이 가진 않죠. 사실 아직 실감이 나진 않을 거예요.
이 호선 라인으로 우암동 쪽하고 지게골역 사이 안에 사실 만 삼천 세대 정도가 이십칠 년까지 들어와요.
네. 음. 음.
근데 범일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걔네 단지가 거의 다 안정화되고 난 이후에 이십팔 년에 이제 입주를 하니까 그게 좀 진짜 큰 강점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어, 메리트인 것 같아요. 먼저 자리를 잡고 있는 동안 이십팔 년에 여기를 입주를 하니까 그게 큰 메리트인 것 같긴 합니다.
그것도 그렇고 지금 지도를 보면 문현 트레시엘이 완판이 됐잖아요.
네.
공공분양으로.
네네네.
그 밑에 문현 삼 구역이 사실 저는 핫한 부산의 재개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그리고 오늘 아까 들었는데 해링턴 말에 팔사가 완판됐.
허, 진짜?
음, 팔사가 완판돼서 분위기 보시면은 대략 감이 오실 겁니다.
사실 지금 보면 저희가 이렇게 미분양 단지를 다녀보는 이유가 저는 미분양이 해소되는 그 시기가 굉장히 뭐 상급지 라인이 가격 뜨는 것과 큰 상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네네네. 그렇죠.
해링턴 마레 팔사 완판은 생각보다 의미가 있다.
어, 이게 꿀 정보일 거예요. 강남콩 구독자분들, 어, 보시면은 이게 조금 분위기 파악하는데 큰, 어, 지표가 될 수 있죠.
북항 재개발 보면 오 호 보급창하고 교통 그리고 뭐 씨베이 트램 이런 거 들어오잖아요.
네. 음. 네네.
혹시 위치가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어, 트램이 이쪽으로 쭉 이렇게 연결된다고 하는데, 그리고 북한 개발은 이쪽으로 보시면 재개발 일 단계로 해서 블랑서밋 자리가 오십오 보급창 공원화되는 여기 위치라고 보시면은 충분히 거리상 메리트도 있고 다 같이 북항하고 해서 이어갈 수 있는 단지인 거죠.
오 호 보급창이 거의 부산에 여기 보면 제이의 시민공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네네.
네, 씨베이 트램이 저기 위에 부전역에서부터 쭉 시민공원을 타고 내려와서 북항까지도 연결이 되고 블랑 서밋을 지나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교통적으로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이대로만 된다면 뭐 엄청난 거죠, 사실.
문현동은 사실 진짜 부산에 어떻게 보면 딱 저희 정 가운데 있잖아요.
네. 정 가운데 맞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기도 좀 괜찮은 위치일 것 같다.
어, 그렇죠. 뭐 교통도 뭐 동서고가나
해운대로 가거나 서면 쪽으로 나가거나 서부 쪽으로 가기에도 중심부에 있어서 시간대가 거의 더 비슷할 것 같긴 해요.
어, 뭐 자차랑 일, 이 호선 중간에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엄청 훌륭한 위치고, 일단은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북항하고 문현 우암은 진짜 천지개벽할 곳이긴 하다.
사실 지금은 부산 사람들이 상상을 할 수도 없고 욕을 많이 할 것 같기도 해요.
진짜 팩트를 말씀드리면 욕부터 하죠. 근데 그 미래를 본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고, 일단은 이 편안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입지 요 정도 봤으면 혹시 요 위에 유닛 설명도 좀 가능하실까요?
네. 아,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여기 유닛은 혹시 뭐뭐 있을까요?
유닛은 육십팔이랑 지금 칠십칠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팔사는 없네요.
어, 팔십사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서 지금 저층 몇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네, 그러면 육십팔이랑 칠십칠 타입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네, 가보시죠.